연가보상비라는 것도 있습니다. 지급 대상은 1급 이하의 공무원에게 지급하는데요. 단 우리 선생님, 교육 공무원은 제외됩니다. 다만 선생님 중에서도 방학이 없는 기관에 근무할 때에는 연가보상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급액을 살펴보면 6월 30일 기준 현재의 월 봉급액의 86% 곱하기 30분의 1 곱하기 연가 보상일수 5일 이내 라고 되어 있고요. 12월 31일 기준으로 보면 현재 월봉급액의 86% 곱하기 30분의 1 곱하기 연가 보상일수 15일 이내에 지급을 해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께서는 일반적으로 연가 보상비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직급 보조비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모든 공무원에게 해당되는데 또 선생님은 제외됩니다. 보시면 교장, 장학관, 교육연구관 4급은 40만원을 받고 있고요. 교감, 그리고 5급 장학관, 교육연구관은 25만원을, 장학사, 교육연구사는 16만 5천원을, 7급 공무원은 15만 5천원, 8, 9급 공무원은 14만 5천원을 지급받고 있는데 우리 선생님들은 제외입니다. 눈물이 나네요. 안녕하세요. 알면 알수록 기가 막힌 교사 김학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원의 보수, 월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원의 보수와 관련된 근거 법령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무원 보수규정, 공무원 수당 등에 관한 규정, 공무원 보수 등의 업무 지침, 지역교육청 교육비 특별회계, 재무회계 규칙 등이 있습니다. 기본 용어의 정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봉급은 직책별, 계급별, 호봉별로 지급되는 기본급여를 말하고요. 수당은 직무여건 및 생활여건 등에 따라 지급되는 부가급여를 말합니다. 보수는 봉급 더하기 각종 수당을 합한 것인데요. 연봉제 적용 대상 공무원은 연봉에 각종 수당을 합한 것입니다. 참고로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연봉제 적용 대상 공무원이 아닙니다. 승급은 일정한 재직기간의 경과 기타 법령의 규정에 의하여 현재 호봉보다 높은 호봉을 부여받는 것입니다. 보수의 일할 계산은 그 달의 보수를 그 달의 일수로 나누어 계산하는 것이고요. 보수의 월할 계산은 자녀 학비 보조수당 등에 있어 수당액을 지급기간으로 나누어 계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무일수의 계산을 보면 공무원의 신분이 새로이 발생하는 임용일은 근무일수에 포함하고요. 공무원의 신분이 소멸되는 임용일은 근무일수에서 포함하지 않습니다. 공무상 질병으로 인한 휴직 및 연가, 병가, 공가, 특별휴가는 근무일수에 포함되고요. 사망의 경우에는 사망한 다음 날에 면직된 것으로 봅니다. 근무월수의 계산을 보면 근무일이 15일 이상은 1개월로 15일 미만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월 봉급을 보면 월 봉급액은 공무원 보수규정 제5조에 명시된 금액으로 합니다. 신규 임용 및 퇴직 시 월 봉급액을 알아보겠습니다. 5년 이상 근속자가 퇴직할 때에는 전액을 지급하고요. 5년 미만 근속자가 퇴직할 때에는 일할 계산을 합니다. 신규 임용 시에는 일할 계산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2020년 3월 5일자 9급 1호봉으로 신규 임용 시의 봉급 지급은 164만 2,800원 곱하기 27 나누기 31을 해서 143만 820원을 봉급으로 지급받습니다. 원 단위 이하는 절사합니다. 정기 승급은 공무원 보수규정 제13조에 의해서 실시하는데요. 공무원의 호봉 간의 승급에 필요한 기간은 1년으로 하고요. 공무원의 호봉은 매월 1일자로 승급을 합니다. 정근수당을 알아보겠습니다. 1월 정근수당은 1월 1일 현재 공무원의 신분을 보유하고 1월 1일 현재 봉급이 지급되는 자 중에서 지급 대상 기간인 전년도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의 기간 1개월 이상 봉급이 지급된 공무원에게 지급하고요. 7월 정근수당은 7월 1일 현재 공무원의 신분을 보유하고 7월 1일 현재 봉급이 지급되는 자 중 지급 대상 기간인 당해년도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의 기간 중 1개월 이상 봉급이 지급된 공무원에게 지급을 합니다. 정근수당은 근무 연수에 따라 해당 지급률이 달라집니다. 1년 미만은 미지급이고요. 1년 이상 2년 미만은 월 봉급액에 해당 지급률 5%를 반영합니다. 2년 이상 3년 미만은 10%, 3년 이상 4년 미만은 15%, 4년 이상 5년 미만은 20%, 5년 이상 6년 미만은 25%입니다. 6년 이상 7년 미만은 30%고요. 7년 이상 8년 미만은 35%, 8년 이상 9년 미만은 40%, 9년 이상 10년 미만은 45%, 그리고 10년 이상은 50%의 해당 지급률로 정근수당을 받습니다.
그리고 정근수당 가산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매월 지급을 받는데요. 5년 이상 10년 미만인 경우에는 5만원, 10년 이상 15년 미만인 경우에는 6만원, 15년 이상 20년 미만인 경우에는 8만원, 20년 이상의 근무를 한다면 월 10만원의 가산금을 매월 받습니다. 그리고 추가 가산금이라고 있는데요. 20년 이상 25년 미만인 선생님께는 월 10,000원을 가산하여 지급해서 11만원을 지급하고요. 25년 이상인 선생님께는 월 3만원을 가산해서 지급하기 때문에 13만원을 지급합니다. 모범공무원 수당이라는 것이 있어요. 지급 대상은 모범공무원 규정에 의하여 모범공무원으로 선발된 선생님께 드리는 건데요. 월 5만원을 지급합니다. 지급은 모범공무원으로 선발된 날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부터 3년간 지급을 하고요. 월중 면직 시에는 전액 지급을 해줍니다. 가계보전수당이라는 것이 있어요. 가족수당이라고 하죠. 지급 대상은 부양가족이 있는 모든 공무원입니다. 부양가족 요건은 부양의 의무를 가진 공무원과 주민등록표상 세대가 같이 하여야 하고요. 당해 공무원의 주소 또는 거소에서 실제로 생계를 같이 해야 합니다. 취약, 요양 또는 주거의 형편이나 공무원의 근무 형편으로 별거하고 있는 경우에는 배우자, 자녀 및 배우자와 주소, 생계를 같이 하는 직계존속은 부양가족에 포함할 수 있습니다. 부양가족의 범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우자입니다. 그리고 본인 및 배우자의 60세, 여자인 경우에는 55세 이상의 직계존속 및 60세 미만의 직계존속 중 장애 정도가 심한 자, 계부 및 계모도 포함합니다. 직계존속은 조부모, 외조부모를 포함하고요. 부모, 양부모를 포함합니다. 본인 및 배우자의 19세 미만의 직계비속 및 19세 이상의 직계비속 중 장애 정도가 심한 자고요. 직계비속은 자 및 손, 외손을 포함합니다. 본인 및 배우자의 형제자매 중에 장애 정도가 심한 자와 본인 및 배우자의 부모가 사망하거나 장애 정도가 심한 자인 경우 본인 및 배우자의 19세 미만의 형제 자매도 부양가족의 범위에 포함됩니다. 예전에는 20세 미만이었었는데요. 19세 미만으로 2018년도에 변경이 되었고요. 종전에는 장남은 예외적으로 부모와 별거하더라도 지급을 하였지만 장남도 부모에 대해 기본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에만 지급하고 부모와 별거하고 있는 경우에는 지급하지 않습니다.
가족수당 지급액을 살펴보면 배우자는 월 4만원, 부양가족 1인당 월 2만원을 지급합니다. 부양가족의 수는 배우자를 포함하여 4명 이내입니다. 단 자녀의 경우에는 부양가족의 수가 4인을 초과하더라도 가족수당을 지급할 수 있고요. 둘째 자녀는 6만원, 셋째 이후 자녀에는 10만원을 지급하는 것으로 2017년도에 시행되었습니다. 가족수당의 주의사항을 살펴보면 부부 공무원일 경우 그 중에 한 명에게만 지급하고요. 부양가족 신고서에 상대방의 동의서를 첨부해서 제출해야 됩니다. 만약에 결혼을 한 다음에 배우자 신고를 늦게 했어요. 그래도 3년까지 소급하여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계보전수당 중에 육아휴직 수당도 있어요. 지급 대상은 국가공무원법 제71조 제2항 제4호에 따라 만 8세 이하의 자녀를 양육이 필요하거나 임신 또는 출산하게 된 때로 30일 이상 휴직한 남녀 공무원에게 지급을 합니다. 지급액을 보면 육아휴직 시작일로부터 3개월까지는 월 봉급의 80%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급하는데요. 80%를 다 주는 건 아니고요. 15%는 적립해서 나중에 복직했을 때 돌려줍니다. 복직 후에 적립된 육아휴직 수당을 반드시 기억하셔서 받으셔야 됩니다. 다만 월 봉급액의 80%에 해당하는 금액이 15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150만 원까지만 지급을 하고요. 70만 원 미만일 경우에는 70만 원을 지급합니다. 육아휴직 4개월째부터 육아휴직 종료일까지, 즉 최대 1년까지 월 봉급액의 50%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급하는데 이것 또한 다 주는 게 아니고 15%는 적립을 합니다. 단 월 봉급액의 50%에 해당하는 금액이 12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120만 원까지만 지급해주고요. 70만 원 미만일 경우에는 70만 원을 지급합니다. 지급액의 85%를 지급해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남은 금액이 최소금액 미만일 경우에는 최소금액을 지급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적립한 육아휴직 수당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육아휴직 복직후에 육아휴직 수당 적립한 15%를 지급받아야 되는데요. 총 지급액의 15%에 해당하는 금액은 휴직 종료 후 복직하여 6개월 이상 계속하여 근무한 경우 7개월째에 보수 지급일에 합산하여 일시불로 지급하며 육아휴직 수당이 최소금액 미만이라 최소금액을 지급한 경우에는 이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우리 선생님들께서 꼭 기억해 두셔서 육아복직 후 지급액을 받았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가끔 행정실에서 업무 착오로 인해서 수당을 지급해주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꼭 챙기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립니다. 같은 자녀에 대해서 부모가 순차적으로 육아휴직을 하여 두 번째 육아휴직을 한 사람이 공무원인 경우에는 그 공무원의 최초 3개월의 육아휴직 수당은 월 봉급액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지급합니다. 그 상한액은 250만 원으로 합니다. 이는 2019년부터 적용이 됐고요. 한부모 공무원의 최초 3개월 육아휴직 기간에 대해서는 두 번째 육아휴직자 수당을 적용합니다. 즉 한부모 공무원일 경우에는 월 봉급액 그대로를 지급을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수근무 수당을 알아보겠습니다. 그 중에 도서벽지 수당이라는 게 있는데요. 지급 대상은 교통이 불편하고 문화, 교육시설이 거의 없는 지역이나 근무 환경이 특수한 기간에 근무하는 공무원에게 지급을 하는데요. 급지별 금액이 다릅니다. 가급지는 6만원, 나급지는 5만원, 다급지는 4만원, 라급지는 3만원을 지급합니다. 특수근무수당 중에 위험근무수당이라는 것이 있어요. 지급 대상은 위험한 직무에 종사하는 공무원인데요. 우리 선생님들은 해당이 안 되지만 학교에 있는 수당이기 때문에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급액은 별표 8의 위험근무수당 지급구분표 및 별표 9의 위험근무수당 등급별 구분표에 의해서 갑종은 6만원, 을종은 5만원, 병종은 4만원을 특수근무수당으로 지급하는데요. 예를 들면 학교 급식실 실제 조리 업무 종사자에게 수당 5만원을 지급해줍니다. 방학 중에는 지급을 하지 않습니다. 특수근무수당 중에 업무대행 수당이라는 것이 있어요. 우리 선생님은 관련이 없지만 지급 대상은 출산휴가, 육아휴직 중인 공무원의 업무를 대행하는 공무원에게 지급해주는 수당입니다. 우리 선생님은 기간제를 뽑기 때문에 제외죠. 지급액은 20만원입니다. 그냥 이런 근무수당도 있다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수업무수당 중에 연구업무수당이 있어요. 우리 선생님들은 연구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수당을 지급하는데 장학관, 교육연구관은 5년 이상은 22,000원, 5년 미만은 37,000원을 지급해주고요. 장학사, 교육연구사는 5년 이상은 17,000원, 5년 미만은 32,000원을 수당으로 지급합니다. 그리고 교육연수기관, 공무원 교육훈련기관에서 근무하시는 선생님 보면 원장은 11만원, 부장은 10만원, 장학관, 장학사, 교육연구관, 교육연구사, 교사는 8만원의 연구업무수당을 지급받습니다. 특수업무수당 중에 공무원 보전수당이라는 게 있었는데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선생님은 2015년도에 폐지가 되었고요. 도서벽지 고등학교는 5년 미만일 경우 18,000원, 그 외 지역 고등학교는 5년 미만 15,000원을 지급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선생님과는 달리 교장, 교감 및 전문직은 공무원 보전수당을 모두 받고 있습니다. 교장, 원장, 1, 2, 3급 상당의 장학관이나 교육연구관은 7만원을 받고 있고요. 교감, 원감, 4, 5급 상당의 장학관과 교육연구관은 10,000원을 지급받고 있습니다. 특수업무수당 중에 교직수당이 있습니다. 교육장, 장학관, 장학사, 교육연구관, 교육연구사, 교장, 원장, 교감, 원감, 수석교사, 교사 등의 월 25만원의 교직수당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직수당과 별도로 교직가산금이 있습니다. 교직가산원이라는 것이 원로교사 수당이 있는데요. 고등학교 이하 각급 학교에서 근무하는 교사 중에 매달 1일 현재 기준 교육경력 30년 이상 55세 이상인 교사에게 월 5만원의 교직가산금 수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교직가산 2 보직교사 수당이 있는데요. 고등학교 이하 각급 학교에서 근무하는 보직교사에게 월 7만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보직교사의 업무의 양에 비해서 보직교사 수당이 너무 적은 것 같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교직가산 3. 특수 국악학교 안전지도 수당이 있어요. 고등학교 이하 공립의 특수학교에 근무하는 교원 및 특수학급을 담당하는 교원, 국악고등학교에 근무하는 교원, 고등학교 부설 방송통신고등학교의 겸직 교원 등에게 지급을 하는데요. 국악고등학교 근무 교원이나 고교 부설 방송통신고 겸직 교원은 월 5만원, 공립특수학교 교원 및 특수학급 담당 교원은 월 7만원, 유치원, 초등학교, 특수학급 등하교 통학버스에 월 10회 이상 동승하여 안전을 지도하는 교원에게는 월 3만원을 지급을 합니다. 교직가산 4. 학급 담임수당이 있는데요. 고등학교 이하 각급 학교에 근무하는 교원 중 학급 담당 교원에게 지급하는데 월 13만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우리 담임 선생님들의 업무의 양에 비해서 담임수당이 너무나 적다라는 의견이 있는데 저도 동의합니다.
그리고 교직가산 5 실과 담당 선생님에게도 수당이 지급되는데요. 농업, 수산, 해운 또는 공업계 학과가 설치되어 있는 고등학교의 교장, 교감과 다음에 표시 과목에 해당하는 교원 자격증을 가지고 당해 교과목을 담당하는 실과 담당 교원에게 지급을 하는데요. 호봉에 따라서 지급액이 다른데 1호봉에서 4호봉은 25,000원, 5호봉에서 8호봉은 30,000원, 9호봉에서 13호봉은 35,000원, 14호봉에서 21호봉은 40,000원, 22호봉에서 35호봉은 45,000원, 31에서 40호봉은 50,000원을 지급하고요. 가산금이라고 해서 월 10,000원을 가산하는 경우가 있어요. 기계공고, 전자공고 교장, 교감, 기계과목, 전자통신, 전기과목 교사에게는 월 10,000원의 가산금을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교직가산 6. 보건교사 수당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이하 각급 학교에 근무하는 보건교사에게 월 3만원을 지급합니다. 교직가산 7. 통합학급 겸임 수당이 있어요. 병설유치원의 원장과 원감을 겸임하는 초등학교 교장 교감, 통합운영학교의 교장 교감으로서 초등학교, 중학교 또는 고등학교 중 둘 이상의 학교회장을 겸임하는 교원에게 지급을 하고요. 겸임교장은 월 10만원, 겸임교감은 월 5만원을 지급합니다. 교직가산 8. 영양교사 수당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이하 각급 학교에서 근무하는 영양교사에게 월 3만원을 지급합니다. 교직가산 9. 사서교사 수당이 있는데요. 고등학교 이하 각급 학교에서 근무하는 사서교사에게 월 2만원을 지급합니다. 2017년도에 신설이 되었습니다. 교직가산 10. 상담교사 수당이 있습니다. 전문상담교사 및 전문상담순회교사에게 월 2만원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2018년도에 신설이 되었습니다. 교원 연구비 수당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 지급 대상은 공립, 유, 초, 중, 고, 특수학교 선생님에게 지급하는데요. 지급액은 지역교육청마다 다릅니다. 전라북도를 보면 유초등교원은 교장은 75,000원, 교감은 65,000원, 5년 이상의 선생님은 55,000원, 5년 미만의 선생님은 70,000원 이렇게 받고 있고요. 중등교원을 보면 교장은 60,000원, 교감은 60,000원, 5년 이상 교사는 60,000원, 5년 미만 교사는 75,000원을 받는데 도서벽지 3,000원을 가산해서 지급합니다.
교원 연구비는 지역교육청마다 다릅니다. 초과근무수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시간외 근무수당은 근무 명령에 따라 규정된 근무시간 외에 근무한 경우 지급을 하는데요. 초과근무를 한 다음 달에 보수 지급일에 지급을 해주는데요. 12월분은 12월 31일 이전에 지급을 합니다. 지급 시간은 1일 최대 4시간이고요. 월 57시간 이내에 지급을 해주고요. 단 현업 공무원일 경우에는 정액분 미지급 및 1일 4시간, 월 57시간 이내 한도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현업 공무원이란 직무의 성질상 상시 근무 체제를 반드시 유지해야 할 필요가 있는 업무를 수행하는 공무원을 의미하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은 해당이 되지 않겠죠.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시간외 근무수당은 1일 최대 4시간, 월 57시간 이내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급시간수 계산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규 근무 시간 이후에 시간외 근무를 하셨다면 1시간 미만은 미지급하고요. 1시간 이상 5시간 미만은 1시간을 공제한 후에 4시간 이내에서 매 분 단위로 합산을 합니다. 1일 최대 4시간이죠. 정규 근무 시간 이전에 1시간 이상 시간외 근무를 한 경우입니다. 1시간 이상 조기 출근한 시간외 근무에 한하여 당일 정규 퇴근 시간 이후에 시간외 근무 시간과 합산하여 1시간을 공제한 후에 매분 단위까지 합산을 합니다. 휴무 토요일 및 휴일 근무를 보면 1시간 미만은 미지급이고요. 1시간 이상 4시간 미만은 공제 없이 매분 단위까지 합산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께서 시간외 근무수당을 신청하실 때 휴무 체크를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휴무 토요일에 근무를 하실 때에는 반드시 휴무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1시간 공제 없이 매분 단위까지 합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간외 근무수당 정액분 지급이라는 게 있어요. 근무일을 기준으로 정직, 직위해제, 휴직, 연가, 병가, 공가, 특별휴가, 방학, 결근 및 외출 등을 제외한 월간 출근 또는 출장 근무일수가 15일 이상인 자에 대해서 별도의 초과근무 명령이나 승인 없이 월 10시간분의 시간외 근무수당을 정액분으로 지급하되 실제 출근일수가 월 15일 미만인 경우에는 매 1일마다 15분의 1에 해당하는 금액을 감액하여 지급합니다. 즉, 근무일수가 15일이 있어야 모두 받을 수 있고요. 15일 미만일 경우에는 매일마다 조금씩 조금씩 감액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 대상자의 경우 육아 시간을 1시간 사용하더라도 나머지 시간을 모두 근무하였다면 정액분 지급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방학은 월간 출근, 출장 근무일수에서 제외되지만 방학 기간 중에 학교장의 근무 명령에 의해 특별히 출근하여 국가공무원 복무규정에서 정한 근무시간 이상 근무하는 경우에는 정규 근무일로 간주하여 월간 출근 출장 근무일수에 포함하여 정액분을 지급합니다. 관리 업무 수당이라는 것이 있어요. 지급 대상은 교육공무원 4급 상당 이상의 직위에 보직된 장학관, 교육연구관과 교육장 및 도교육청 직속기관의 장, 초중등고등학교 및 이에 준하는 각급 학교의 장에게 관리 업무 수당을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지급액은 월 봉급액 기본급의 9%, 연구직, 지도직, 교육공무원은 7.8%를 수당으로 지급해줄 수 있어요. 관리 업무 수당을 지급받은 자에게는 초과근무 수당을 지급할 수가 없어요. 즉, 우리 교장선생님은 초과근무 수당을 지급받지 못합니다. 관리 업무 수당을 받고 있기 때문이죠. 정액급식비도 있는데요. 모든 공무원에게 월 14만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또 명절 휴가비가 있습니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네요. 설날 및 추석날 현재 재직 중인 공무원에게 지급하는데요. 지급 기준일 현재의 월 봉급액의 60%를 지급해줍니다. 지급 시기는 보수 지급일 또는 지급 기준일 전후 15일 이내에 각 기관장이 정하는 날에 지급을 해줍니다. 연가보상비라는 것도 있습니다. 지급 대상은 1급 이하의 공무원에게 지급하는데요. 단 우리 선생님, 교육 공무원은 제외됩니다. 다만 선생님 중에서도 방학이 없는 기관에 근무할 때에는 연가보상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급액을 살펴보면 6월 30일 기준 현재의 월 봉급액의 86% 곱하기 30분의 1 곱하기 연가보상일수 5일 이내 라고 되어 있고요. 12월 31일 기준으로 보면 현재 월봉급액의 86% 곱하기 30분의 1 곱하기 연가 보상일수 15일 이내에 지급을 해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께서는 일반적으로 연가 보상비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직급 보조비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모든 공무원에게 해당되는데 또 선생님은 제외됩니다. 보시면 교장, 장학관, 교육연구관 4급은 40만원을 받고 있고요. 교감, 그리고 5급 장학관, 교육연구관은 25만원을, 장학사, 교육연구사는 16만 5천원을, 7급 공무원은 15만 5천원, 8, 9급 공무원은 14만 5천원을 지급받고 있는데 우리 선생님들은 제외입니다. 눈물이 나네요. 겸임수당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병설, 부설, 통합운영학교 행정실에 보직된 지방공무원에게 지급하는데요. 월 5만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2019년도에 신설이 되었는데 겸임 발령을 받은 지방공무원을 대상으로 매월 인건비에 포함하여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교원의 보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선생님들께서 열심히 고생한 만큼 더 많은 대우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